오빠 목소리 이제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어, 오늘은 짬뽕.
그치? 깼당.
짬뽕. 짜장. 탕수육. 밤이다, 밤. 오빠 밤 좋아하잖아.
그래. 하나 먹을래.
그래. 감사. 벌써 뭐가 많다. 우리 반도 안 돌았는데.
응.
아니, 무슨 라면을 샀어? 무슨 알아서? 저건 뭐야? 어? 근데 카메라를 들고 있으니까 손 하나 까딱을 안 하게 되네. <laughs> 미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신기하다. 인사해주세요. 선인장이 보일까?
Okay.
Did you want some keys as well made for you as well, a backup? Would that be
Yes, please.
Yes, please.
okay? Okay, lovely. But let me go ahead and give you some keys. But
따라라따, 따라라라. 오, 넓어, 화장실도. 아, 뭔가 좋구만. 발코니도 있고, 날씨도 좋고. 짠. Club rental included래. 심지어 클럽도 빌려줘.
우리 골프 할 거야?
아니? Unlimited use of mountain bikes.
어?
근데 너무 더울 것 같긴 해. 둘 다 휴가 패션. 우리 오빠는 옷을 주섬주섬. 야자수. 어, 약간 뭐 이렇게 공 뚝 이렇게 치는 것 같은데?
아, 나비야, 뭐야. 왜 이렇게 벌레가 많아? 아! 수영장.
여기가 우리 그거잖아.
저 바이크 렌트 해주는 게 저건가 보다, 오빠.
음,
Water slide가 있다는데 얼마나 큰지. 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사람 많긴
아, 저기. 아까, 아, 저기 pool bar, pool bar.
아,
수영장. <laughs> Thank you.
뭘? 아, 우와.
우와, 꽤 큰데?
자기야, 빨리 가자.
아, 수영하자?
어,
아, 이런 것도 있어. 너무 좋은데, 오빠?
어.
선풍기도 있고. 근데 선풍기에 따뜻한 바람 나와요. 오, 안 돼. 잠깐만. 아, 오빠 그늘에 있는데? 선인장 나라. <laughs> 선인장. 아, 신기해.
응?
리조트 같아, 리조트, 오빠.
그러니까.
근데 막 생각보다 뭐가 없네. 오빠가 high score. 같은 표정이야? 어, 대박! Happy birthday! 왕.
내 편지도 써있을걸?
<laughs> 응? <laughs> Dear Mr. Kim, we would like to wish Mrs. Kim a very happy birthday. <laughs> 수영하러 가기 전에 pumping. <laughs> 가자! 오! <laughs> 이제 수영하고 변신. 고기 먹으러 갑시다. <laughs> 짠.
피노.
짠. 먹겠다, 안 먹겠다.
나도 피노 한잔 할래, 그럼.
어?
어,
피노누아 두 잔 시키자. 술 한잔 해요.
좀 시끄럽다, 근데.
조금 시끄럽다.
이따가 없어지면 이걸로 불러. 막 이래야 돼.
여기는?
너무 맛있는데?
도우를 튀긴 거 같지 않아? And can we have two glasses of the Pinot Noir?
이건 넘어.
Yes.
자기 이제 아이디도 안 봐. 그냥 어려 보여, 근데. 그만 먹어야지. Thank you.
Enjoy. Thanks. 아, 그러네. 뭔가 코로나 때문에 이런 걸 해주긴 하네. Ah, the asparagus, please.
그냥 같이 먹자.
빠빠.
Thank you.
Thank you. 그건 뭐야?
술이래 그냥.
생일이다. Thank you.
생일 축하. 준비됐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소피 생일 축하합니다. 나 다른 카드로 계산할래, 이거 말고. 카라멜. 그러니까 strawberry 시럽. <laughs> 라즈베리 와인이라 그러네.
복분자가 라즈베리야? 하나, 둘, 셋. 조금만 줘봐. 약간 와인 냄새 나는 것 같긴 하다. 그지?
와인 냄새인데?
그지? Korean 와인인 거네, 그냥. <laughs> Excuse me. 짠.
와인인데?
한약 맛 나지 않아?
그러겠지? 그러니까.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 CU에서 내가 사먹는 약간 그거보다 그거에 약간 quality 완전 up된 거?
그냥 어분자
약간 나 근데 한약 냄새 나. 그러니까 한약 향이 나. 이렇게 배부른데도 맛있어.
고기에다 먹지. <laughs> 눈치 주게.
뭔가 숙취 진짜 심할 것 같아, 많이 마시면. 커피도 한 잔 내리고 팁도 놓고 bye. 그래도 El Paso보다는 훨씬 높은 건물들이다.
El Paso도 이 정도 되는 것 같지 않아?
날씨가 엄청 꿀꿀하다. 어,
그러게 El Paso보다 낫네.
그지? Thank you.
Absolutely.
이게 존 스타일인가 봐.
맛있어? 나 토마토 소스지?
거기에 그냥 치즈 뿌려진 느낌?
응. 이거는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데 아닌 그냥 처음에. 음, 치즈 너무 맛있는데? 자기는 뼈해장국이 더 좋아? 순대국밥이 더 좋아?
맛은 뼈해장국이 더 맛있는데 좋아하는 건 순대국밥도 좋아하는 거.
응. 뼈해장국이 더 좋아. 근데 가끔 가끔 순대국밥이 되게 땡길 때가 있어.
Here's the fettuccine alfredo, the linguine pesto.
Thank you.
Okay, and then what are we having for drink?
제가 옛날에는 나쁘지 않았던 몰이었을 것 같아. Like 10 minutes.
아, 10분에. 어, 코너, 이 나라도 코너 같은 게 있구나. 근데 너무 쇼핑몰 한가운데 있어서 조금 부담스럽겠다.
<laughs> 노래 잘해야 돼. 크다.
우와, 여기 뭐야?
어?
카지노 같아. 아, 여기가 볼링장이네.
아, 아.
야, 파티룸도 있는데 여기 그거 있어, 오빠. 파켓볼.
어, 내려갈까?
뭐가 왜 이렇게 커? 게임기들이? 우리 한국 그 짱오락실보다도 큰 것 같지 않아?
어, <laughs> 호랑이.
<laughs>
턱주가리 호랑이인데?
US Air Force. <gasps> 끊임없이 많은데, 오빠?
와, 지금 몇 대야, 이게?
여기 다 모여있나 봐.